승모근 운동을 해서 승모근의 기능이 강화되면 미관상 좋습니다. 승모근 운동 열심히 한다고 브록레스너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되니까 꼭 열심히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내추럴빌더 김광호입니다. 제가 제시한 프로그램을 보면 슈러그가 굉장히 많아요. 사례를 영상에서도 승모근의 기능을 굉장히 강조했고, 그래서인지 정말 많은 분들이 슈러그, 승모근 관련 영상을 요청하셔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승모근은 매우 넓고 큰 영역을 차지하고 있으며 어깨와 척추의 올바른 기능에 크게 기여하는 근육입니다. 저도 예전에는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승모근의 중요성을 잘 몰랐고 별로 신경 쓰지도 않고 훈련을 했었어요. 그러다 재작년에 신유수 선생님의 BTS라는 교육을 통해 그때 승모근의 중요성을 깨달았고, 그 후 적용을 해봤더니 효과가 매우 좋았기에 꼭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기도 하고, 제 파워빌딩 프로그램을 수행함에 있어 승모근은 꽤 큰 비중을 차지하므로 꼭 배워가시길 바랍니다. 단순히 제가 발견해낸 엄청난 것이 아닌 초기 출처는 신유수 선생님이심을 분명히 밝힙니다. 승모근이 늘어지면 등 상부와 척추가 굽고 날개뼈가 하방회전되어 어깨도 더 좁아 보이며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하견이 되어버립니다.
오케이.
여기서 그치면 정말 좋겠지만 승모근이 제 역할을 못하는 지경이 오래되면 어깨를 쓴 운동에서 부상을 당하게 될 확률이 높아져요. 그래서 우리는 승모근 운동을 통해 올바른 기능을 회복시켜 주어 날개뼈의 상방회전, 후방경사, 후인, 그리고 척추 굽음 방지를 도모해야 건강하고 멋진 몸을 가질 수 있기에 우리는 꼭 때려 죽어도 목에 칼이 들어와도 승모근 운동을 빼먹지 말고 해야 합니다. 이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죠. 사람을 정면에서 바라보았을 때 승모근이 커 보이는 것은 승모근의 기능이 상실되면서 적절한 근육의 길이를 잃게 되어 늘어져 버렸기 때문에 어깨가 처지고 날개뼈가 하방회전되며 하견인 체형을 갖게 되면서 승모근이 커 보이는 거지, 승모근의 운동으로 인해 근비대가 미친 듯이 일어나서 진짜 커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커져서 미관상 안 좋아 보일까봐 걱정하시는 분들 진짜 걱정 마세요. 약물 사용 없이 승모근 운동으로 승모근에 과도한 근비대를 가진 사람은 여러분들이 살면서 한두 번 볼까 말까 합니다. 승모근 운동을 안 하면 미관상 좋지 않은 하견이 됩니다. 그럼 승모근 운동을 열심히 하면 상견이 되겠네요. 상견은 남녀노소 모두가 원하는 것 아닌가요?
원래 인체의 어깨 주변 근육은 대퇴사두나 대흉근처럼 커지라고 태어난 특성이 적어서 어차피 약물 사용 없이는 잘 커지지가 않아요. 원시시대부터의 발달학을 근거로 비춰본다면 어깨 근육이 비대해지면 움직임이 불편해지고, 움직임이 불편해지면 사냥과 생존에 영향을 끼쳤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 우리는 크거나 예쁜 모양을 원하죠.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커지려는 노력을 하되 조금이라도 더 커 보이게 해줄 필요가 분명히 있겠네요. 그러려면 승모근 운동을 해야 됩니다. 왜? 승모근 운동을 하면 승모근의 기능이 좋아지겠죠? 승모근의 기능은 거상, 후인, 상방회전, 척추 굽음 방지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럼 이 기능들이 다 활성화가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몸이 바르게 펴지고 처진 어깨가 올라가고 앞으로 말린 어깨가 뒤로 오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날개뼈가 상방회전되는데 이게 제일 핵심이에요. 이렇게 되면 날개뼈의 소켓에 박힌 위팔뼈도 같이 위로 돌게 되면서 상완 골두가 위 바깥쪽으로 밀리며 어깨의 좌우 넓이가 벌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대다수가 그토록 원하는 직각 어깨를 가진 체형을 만들 수 있고, 같은 삼각근의 양을 가졌다면 그 사람에 비해 당연히 어깨가 더 좋아 보이고 이뻐 보이겠죠. 이것만 가능할까요? 아니죠. 직각 어깨가 되면서 얼굴도 작아 보이겠네요. 물론 타고난 어깨, 머리 크기, 체형을 승모근 운동으로 완벽하게 바꾸는 건 불가능하겠지만, 제가 이제까지 트레이너 생활을 하면서 꽤 여러 종류의 회원들을 만나봤잖아요. 운동을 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의 차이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그 차이가 더 도드라져요. 자, 이렇듯 우리가 승모근 운동을 안 해야 할 이유는 1도 없어요. 아주 간단히 정리하자면 승모근 운동을 해서 승모근의 기능이 강화되면 미관상 좋습니다. 처진 어깨가 위로 올라가고 몸이 좋아 보이는 체형으로 바뀌게 됩니다. 승모근 운동 열심히 한다고 브록 레스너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되니까 꼭 열심히 하세요. 그럼 승모근 운동은 뭘로 어떻게 해야 될까? 어렵지 않습니다. 알려드릴 테니 따라오시죠. 자, 우선 바벨 슈러그를 알려드릴 건데요. 자, 바벨 슈러그 할 때 우선 파지는 벤치프레스 너비로 잡으시면 됩니다. 자, 벤치프레스 너비로 잡으시고 팔뼈가 안으로 지나치게 돌지 않게 살짝 외회전을 걸어주세요. 그 후에 척추를 바르게 펴고 경추 또한 내밀고 하지 마시고 바르게 펴줍니다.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살짝 빼주시면 돼요. 이유는 걸리니까. 자, 우리 지금 파지 벤치프레스 너비로 하고 척추 바르게 폈고, 그 상태에서 위로 으쓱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때 어깨를 뒤 사선 방향으로 당기면서 어깨를 귀에다 갖다 붙인다는 생각으로 으쓱으쓱을 해주시면 돼요.
딱 수직으로 위가 아닌 이제 뒤로.
예, 뒤 사선 방향으로. 하지만 여기서 후인을 조정하는 게 아니라 이미 후인은 걸어놓은 상태에서 으쓱으쓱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 당연히 후인이 걸린 장력 때문에 바벨이, 어깨와 바벨의 궤적이 뒷사선 방향으로 넘어가요. 보시면, 자, 이게 그냥 올리면 걸리니까 엉덩이 살짝 빼주시고 chest up이랑 척추 바르게 폈죠? 살짝 외회전 걸어주고 그냥 이렇게 위로 올리는, 그냥 위로 올리는 게 아니라 뒤 사선 방향. 정리되시죠? 오케이? 자, 바벨로 하는 이유는 조금 더 높은 부하를 다룰 수 있고, 두 번째는 팔이 벌어진 상태에서 으쓱으쓱을 하게 되면 우리가 필요한 위팔뼈를 내전시키는 근육까지 같이 활성화를 시키면서 슈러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바벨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자, 이제 덤벨로 진행하는 슈러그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덤벨로 굳이 또 진행을 하는 이유는 덤벨은 바벨에 비해서 자유도가 좀 더 크죠. 그렇기 때문에 바벨로 할 때보다 조금 더 큰 가동 범위를 사용할 수 있고 조금 더 상방회전을 많이 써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굳이 덤벨까지 포함시켜서 베리에이션을 주는 거죠. 자, 해서 덤벨로 하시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덤벨의 정중앙을 단단하게 쥐시고요. 엄지손가락이 정면을 향하는 방향으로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척추 바르게 펴주시고요. 경추 앞으로 튀어나가지 않게 경추도 바르게 펴주시고, 단단하게 쥔 덤벨을 이제 그대로 마찬가지로 뒷사선 방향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바벨로 할 때와의 차이점은 조금 더 거상되는 양과 상방회전되는 양을 크게 가져가 주시려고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최대 수축에 포커스를 맞춰서 덤벨 슈러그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잘 보셨나요? 많은 분들이 프로그램에 제시된 슈러그 VA, 이게 슈러그 베리에이션을 표기를 한 건데 여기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냥 슈러그는 기본 바벨을 사용을 하는 거고, 슈러그 베리에이션은 조금 더 바벨보다 자유도가 큰 덤벨이라든지 kettlebell이라든지 trap bar라든지 이런 도구들을 사용을 해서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늘 좀 원활하게 하실 수 있게끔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우리가 운동을 하면서는 물론이고 건강한 생활을 영위해 나가기 위해서 어떤 특정 근육에 힘을 빼고 운동을 해야 된다거나 불필요한 근육은 단 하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승모근도 굉장히 중요한 근육이고 우리가 꼭 훈련을 잘 진행해줘야 되는 근육이기 때문에 오늘 설명드린 이 영상 잘 참고하셔서 승모근 운동 꼭 빼지 마시고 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항상 건강하고 똑똑하게 운동합시다. 김광호였습니다.